조금 느려도 괜찮아. 발달장애인 바리스타 이야기. 거북일기. 정호 씨는 숫자가 어려워요 3.
부점장님이 알려준 대로 차근차근 세어보자. 가로가 4개, 세로가 2개, 4 곱하기 2 곱하기 2 더하기 2는 18개. 오늘은 60점. 도움!
정호 씨, 기다려요.
그건 4가 아니고 6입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계속 틀리니까 우울하다.
정호 씨.
정호 씨!
어? 이나 씨, 김선 씨, 무슨 일이에요?
정호 씨 힘내라고 저랑 이나 씨가 편지 썼어요.
힘내라고 편지까지. 더 열심히 해야겠다. 고마워요.
<laughs> 힘내요. 어? 오, 오!
오늘은 도움 없이 혼자 했는데.
대박, 정호 씨! 처음으로 하나도 안 틀렸어요. 오늘은 도와주지도 않았는데 축하해요. <laughs>
부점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 응원해줘서 더 열심히 했어요. 저는 재고 못 셀 거라고 생각했는데 포기하지 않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아직 많이 헷갈려서요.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도 되죠?
당연하죠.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laughs>
짜잔!
와!
오.
<laughs>